자, 윤석열 출당, 이거는 윤석열 대통령을 사형 선고를 내리기 위한 사전 작업, 시나리오가 진행되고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 정청래가요, 지난, 그러니까 올해 일월에 법사위에서 내란죄 형사재판 법원에서 윤석열은 사형당할 거다. 이렇게 법사위원장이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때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 자, 이게 서울신문에서 정청래가 유튜브에서 나온 겁니다만 한번 여러분들도 서울신문 유튜브에서 정청래가 하는, 와, 이 말 농담으로 이제 들으실 말이 아닙니다. 윤석열은 사형 선고 받을 거예요. 자, 이게 일월만 하더라도 정청래의 폭탄 발언에 뭐 국회가 난리가 났다, 국회가 뭐 뒤집어졌다 이러는데 사실 뒤집어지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 왜? 얌전하고 고분고분하고 아주 깨갱하는 국민의힘 의원들이 어 나한테 윤석열 묻으면 안 되지 뭐 이렇게 하면서 정청래 저 말에 아무렇지도 않게 가만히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요, 민주당에서 뭐 모경렬이니 뭐 김기편이, 그리고 제일 먼저 지귀연 판사의 룸살롱 의혹을 이 제기했던 그 민주당의 여러 의원들, 이게 저는 아니 지귀연 판사가 그렇게 무서운가? 지귀연 판사가 윤석열 대통령을 풀어줬기 때문에 지귀연 판사가 저 재판을 맡게 하는 거를 보지 않으려고 그러나? 저는 이 정도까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요, 민주당 쪽을 좀 잘 아는 사람, 그분한테 좀 물어봤어요. 왜 저 지귀연을 못 봐가지고 그러냐. 그리고 굉장히 심각한 정도예요. 뭐 겸손은 힘들다, 힘들다. 여기서 김어준이가 낄낄대면서 하, 지귀연이가 밤을 좋아한다며 밤생활이 화려하다며 뭐 이러면은 노영희가 아하 뭐 일찌감치 술집에 들어가더라도 밤늦게까지 거기서 끈질기게 있다는 둥 뭐 지들끼리 완전히 지귀연을 짓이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귀연을 저렇게까지 할 게 뭐 있나. 그리고 민주당에서는 이상한 사진들을 막 이제 내놓는다, 지귀연의 그 현장 사진을 내놓는다 하는데, 이 사진이라는 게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무슨 호텔의 라운지에서 이 마시는 식당 사진, 그리고 또 하나는 뭐 좀 노래방 같은 느낌이고, 이 강용석 씨가 얘기하는 걸 보니까 저는 이제 진짜 룸살롱에 몇 번 가보긴 했지만은 그 자리 배치라든가 이런 건 잘 몰라요. 근데 강용석 그 변호사가 그러더라고요. 이게 룸살롱이 아닌 게 남자, 어? 여자, 그 다음에 남자, 남자, 그리고 또 여자, 남자, 뭐 이렇게 짝도 안 맞고 이런 거는 룸살롱일 리가 없다. 이건 부부 동반 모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그쪽에 있어서는 뭐 이 강용석 변호사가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맞아요. 그런데 얘네들이 이런 말도 합니다. 청담동 첼리스트 사건으로 우리가 개망신을 당했기 때문에 이번은 아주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다 이래요. 그래서 제가 이런 여러 가지 얘기, 그 다음에 민주당에서 뭐 이 지귀연을 죽이려고, 지귀연의 옷을 벗기려고, 또 지귀연이 윤석열 대통령의 형사, 내란 재판을 못 맡게 하려고, 저는 여기까지 생각을 했어요. 근데 민주당 안에서 돌아가는 걸 보니까 이제 유월 삼일 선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만에 하나라도 이재명이가 당선이 되면은요, 유월 삼일하고 유월 사일 아예 여러분 공기가 다를 겁니다. 공기 자체가 다를 거예요. 대한민국이 아니라 북조선 인민공화국과 같은 남조선 인민공화국이 될 거예요. 제가 이제 북한에 갔을 때 육로로 갔습니다. 그래서 북한에서 육로로 이렇게 사박 오일인가를 이렇게 하는데 정말 그 있는 동안에 가슴이 턱턱 막히고 숨을 못 쉬겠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 고속도로 같은 이 육로를 이렇게 쫙 가는데 이 씨아이큐라고 해서 그 분기점이 있어요. 분기선이. 그거를 탁 넘는 순간 그 하늘에 그 나무에 그 길인데도 와, 숨을 제대로 쉬겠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제가 그 생각을 했습니다. 유월 삼일과 유월 사일과는 북한과 대한민국의 차이처럼 엄청난 대한민국이 북한되는 날이 유월 사일이 될 것이다. 만약에 이재명이가 당선이 되면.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재명의 주변에 있는 형님을 포함해갖고 일곱 명이 죽었어요. 만에 하나 김문수 지사가 비서실장도 죽고 뭐 본부장도 죽고 뭐 이래가지고 일곱 명이 김문수 지사가 지티엑스나 엘지 디스플레이, 삼성전자 유치하는 과정에서, 광주 신도시 개발하는 과정에서, 광교 신도시 개발하는 과정에서 사람이 일곱 명이 죽었다. 이러면 뒤집어 엎어졌을 거예요. 근데 이 가공할 만한 소름 끼치는 빌런 중에 빌런, 아수라 악당은요, 사람을 그렇게 죽이기도 씩씩 웃으면서 지금 대통령 후보까지 되지 않았습니까?
이거는요, 이재명이가 말한 대로 권력은 잔인하게 쓴다, 이 정도의 차원이 아닙니다. 이재명한테 지금 제일 두려운 사람은 누구겠어요? 김문수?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이에요. 그래서 이재명이가 이 정청래를 탁 앞에다 놓고 성난 개처럼 마구마구 짖으면서 윤석열 대통령은 사형 받아야 된다, 이렇게 일월 달부터 악악됐습니다. 근데 이들에게 제일 장애물이 누구예요? 지귀연 판사입니다. 지귀연 판사는 간단치 않은 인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귀연 판사의 이 성향이나 이런 걸 볼 때 보수 우파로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지귀연 판사는 굉장히 우리 보수들이 이 자유로운 사고를 하잖아요. 그래서 누구한테 뭐 이렇게 뭐 비빈다거나 이런 것 없이 꼿꼿하게 자기의 법리에 따라서 재판을 하고 굉장히 우수한 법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지귀연이라고 할지라도 윤석열 대통령에게 정말 권위주의 시대처럼 사형을 내려라, 무기징역을 때려라, 그거를 지귀연 판사가 혼자서 나는 못해, 그리고 이거는 내란죄가 아니야, 이건 무죄야, 이렇게 할 경우에는 뒤집어 엎어지는 거예요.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됐다 하더라도 지귀연 판사가 윤석열 대통령한테 무죄를 때리게 되면은 이재명이 탄핵될 수 있습니다. 뒤집어 엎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든지 지귀연을 죽어서 이 귀신이 되게 만들겠다. 이게 지금요, 저들의 민주당의 계획인 겁니다. 그러니까 계획이 다 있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민주당에서는 김용태 같은 애를 굉장히 공작을 저는 하고 있을 거라고 봐요. 저는 정치를 하면서 민주당 애들이 어떻게 공작을 하고 또 인적인 그 네트워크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상상도 못하는 음모를 꾸미고 또 그 음모가 아주 그럴듯하게, 즉, 아, 나하고 옛날에 친했잖아. 그러니까 와, 나하고 그렇게 옛 의리를 잊지 않아가지고 내가 이번에 돈 좀 먹고 막 이랬는데도 아, 거기에 대해서 김용태 의원이 입도 뻥끗 안 해줘서 역시 의리의 김용태야. 김용태 의원, 응? 아, 그 지역구 그거 뭐 두고두고 이렇게 하고 우리가 현찮은 애를 내보내줄게. 응? 김용태가 얼마든지 이길 수 있는, 응? 지역 사람들이 모르는 애를 계속해서 내보내줄게. 그러면 우리 김용태 의원은 국회의장도 될 수 있어. 사선 오선 하면. 이렇게 아마 당의정을 입힌 독약을 김용태한테 입에 지금 넣어주고 있을 겁니다. 제일 등신이 김용태죠. 그러나 더 문제는 저는 김문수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결단을 내려야 돼요. 왜냐하면은 얘가 이준석이 도우미 이 정도로 그쳐야 되는데 자기가 자기 자신한테 가당치도 않은 권력을 잡으니까 지금 난리를 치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엄청난 거물이나 된 것처럼. 의전서열 내가 메디다 하는 짓이 이준석하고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박찬대가 지귀연 부장판사 접대 의혹을 감찰하고 재판에서 배제를 해야 된다 이러면서 오늘 하루 종일 박찬대가 이 떠들어댔어요. 그러니까 이들의 공적이 지금 지귀연이 된 겁니다. 왜? 지귀연이 윤석열 대통령을 무기나 사형을 때리지 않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지귀연을 죽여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을 죽여야 되겠다. 사형을 때려야 되겠다. 그래야지 우리 정권이, 이재명 대통령 정권이 마르고 닳도록 갈 수 있는 거다. 이런 말도 하잖아요. 쟤네들이 지금 이재명이 오 년을 하는데 개헌을 하게 되면은 사 년 중임제를 해가지고 팔 년, 그래서 오 플러스 팔, 십삼 년. 그리고 중대선거구를 해갖고 일 등이고 이 등이고 똑같이 가면서, 아, 국민의힘 너희들 이 등 저기 당선해도 배지 달 수 있어. 같이 가자고. 응? 동반 정권을 우리가 꾸리자고. 이렇게 지금 꼬시고 있을 겁니다. 정말 무서워요. 소름 끼칩니다. 이게 여러분들께서 아니 뭐 지귀연이 뭐 길들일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데 저 민주당 정권, 이재명 정권은 너무너무 소름 끼치는 애들입니다. 자, 오늘 이 와중에서 우리에게 어, 나름대로 메시지를 주는 뜻깊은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기자와 경찰관 폭행 뭐 이러면서 서부지법을 완전히 폭도로 애국 청년들을 그렇게 만드는데요. 이 법원에 침입했던 서부지법의 청년들, 이건 또 난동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걸러 들어가야죠. 애국입니다. 네 명에 대해서 징역형이 내려졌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 서부지법 사태에서 이제 오늘 두 번째 선고가 있었습니다. 그 이하상 변호사가 굉장히 걱정을 하더라고요. 어, 지난 월요일에 내려졌던 이 재판은 진격의 변호사가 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거, 그때 젊은이들이 어, 뭐 판사한테 잘못했다고 하고 자백하고 용서해 주세요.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 형을 면하겠다. 이렇게 됐는데 그렇게 다른 변호사를 쓰고 잘못했습니다. 죽여주세요. 뭐 이렇게 했던 사람들, 그 청년들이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아무 소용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진격의 변호사가, 이하상 변호사를 비롯해갖고 진격의 변호사들이 우리가 서서 죽더라도 끝까지 투쟁하겠다. 그래야지 판사가 제대로 겁을 먹는다. 그리고 법리로 이 쳐들어간다. 그리고 도대체 동영상을 가지고 이게 편집된 동영상인데 그걸 증거로 쓰겠다는 게 말이 되냐 이러면서 법정에서 진격의 변호사들이 용감하게 싸웠습니다. 무릎 꿇고 비는 게 아니고요. 용감하게 싸웠습니다. 그 결과 서부지법에서 오늘 네 명이 재판을 받았는데 두 명은 일 년, 일 년 육 개월 실형을 받았고요. 나머지 두 명은 집행유예로 풀려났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오십 퍼센트의 승률인 거죠. 이 이하상 변호사와 진격의 변호사가 제가 보기에는 제대로, 제대로 투쟁 전략을 짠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부터 우리는 싸워야 됩니다. 니들이 안 싸우면 우리 당원이라도 싸운다. 대한민국을 지키고 싶은 국민이라도 싸운다. 근데 지금 모짜렐라님께서요, 어, 내일 네 시에 국회, 어, 국, 아, 국민의힘 당사 앞에서 김용태 정계 은퇴 촉구 집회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많이 가주시기 바랍니다.